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KBL 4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L 총 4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3승 36패의 서울 삼성 대 31승 18패의 서울 SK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삼성은 토요일 LG전에서 3쿼터를 지배하며 리드를 잡았지만 0.3초 전 결승 자유투를 내주며 분패했다. 연승을 달리며 정규리그 우승에 도전하던 LG 상대로 이정현과 김시래, 차민석 등이 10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선전했지만 클러치 매조지에 실패했다. 그래도 윌리스의 이탈 이후 모스가 골밑 경합을 잘해주고 있기에 높이 문제는 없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SK는 가스공사전에서 승리하며 선두권을 추격했다. 역전 가능성은 크지 않지만 그래도 시드를 올리기 위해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다. 최준용과 더불어 최성원까지 팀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진 상황이지만 원희와 김선형이 매 경기 더블더블을 기록 중이고 복귀한 최부경 효과도 있다. 최근 외곽에서 쏠쏠하게 득점에 가담하는 최원혁도 잘해주기에 전력 누수를 메우며 선전 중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SK의 승리를 본다. 삼성이 토요일 좋은 경기를 하긴 했지만 클러치를 담당할 확실한 에이스가 없기에 마무리는 하지 못했다. 홈이긴 하지만 back-to-back 여파도 있고 서울 라이벌 상대로 고전이 예상된다. SK는 원희가 이원석과 모스를 상대로 골밑에서 다득점을 올릴 수 있고 김시래의 떨어지는 운동 능력과 수비를 김선형이 공략할 것이다. SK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서울 SK, 승, 핸디캡, 서울 SK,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33승 16패의 창원 LG 대 19승 30패의 원주 DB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LG는 삼성 원정에서 이재도의 결승 자유투로 승리했다. 경기 내내 끌려다녔고 4쿼터 한때 8점 차까지 리드를 허용하는 등 고전했지만 강팀답게 클러치를 장악했다. 마레이는 31분 동안 16개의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골밑에서 존재감을 보였고 이재도와 정희재의 득점포도 매서웠다. 정인덕과 이관희, 구탕과 김준일 등 주전급 벤치도 즐비하기에 역전 우승에 도전 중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DB는 홈에서 캐롯을 상대한 데 이어 창원으로 넘어가 LG를 만난다. 캐롯 상대로는 홈에서 경기를 어느 정도 잘 풀었는데 back-to-back으로 연승해 LG를 만나는 건 부담이다. 높이가 좋은 선수들이 많기에 제공권 경쟁에서는 강점이 있지만 두경민의 결장 이후 외곽 화력은 줄었다. 김현호와 알바노, 정호영 등의 득점포를 기대해야 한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LG의 승리를 본다. DB는 프리먼과 강상재, 김종규 등 최상위 수준의 트리플 타워를 가동할 수 있는 팀이다. 그러나 골밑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뽐내는 마레이 상대로 강점을 드러내긴 어렵다. 이재도가 상대 백코트를 압도하며 홈에서 리딩을 책임질 것이고 벤치에 우위가 있을 LG가 승리할 것이다. DB의 저득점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창원 LG, 승, 핸디캡, 창원 LG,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20승 29패의 수원 KT 대 30승 19패의 울산 모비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KT는 인삼 원정 이후 홈으로 돌아와 모비스를 만난다. back-to-back이지만 핵심 선수 중에 부상으로 인한 결장자가 없기에 전력을 다할 수 있는 상황이다. 인삼전에서 초반부터 좋은 야투감을 보여준 하윤기를 비롯해 존스와 정성우 등 주전 선수들이 긴 시간을 뛸 것으로 보이고 김영환과 박지원, 이두원 등이 뒤를 지원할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모비스는 KCC 전에서 50점을 합작한 프림과 서명진, 아바리엔토스의 삼각편대를 앞세워 승리했다. 최진수는 최근 핵심 프론트코트의 부상 결장 속에 출전 시간을 충분하게 받고 있는데 내외곽 모두에서 확실한 수비력으로 팀을 지탱하고 있다. 조동현 감독이 팀을 잘 만든 효과도 있는데 신민석과 김영현, 김태환 등 롤 플레이어들이 주전의 공백을 메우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KT의 승리를 본다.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해야 하지만 모비스는 주축 선수 중에서 부상 결장자가 많다. 프림의 터프한 림 어택을 상대하는 건 부담이지만 존스가 좋은 외곽포로 프림을 끌어낼 수 있고 하윤기와 양홍석이 모비스 골밑을 공략할 것이다. KT가 승리하고 순위 경쟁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두 팀 모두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것이기에 언더가 유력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수원 KT, 승, 핸디캡, 수원 KT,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25승 5패 우리은행 대 17승 13패 BNK썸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우리은행은 강력한 우승 후보답게 신한 상대로 두 경기 모두 완승을 거두고 챔프전에 진출했다. 정규리그 MVP인 김단비를 중심으로 박지현과 김정은, 박혜진 등 주축 선수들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했고 고아라와 최이샘 등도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해줬다. 다른 팀이 백코트와 프론트코트의 신장 차이가 있는 것과 달리 백코트 평균 신장도 180cm이기에 수비 상황에서 올스위치가 가능한 유일한 팀이기도 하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썸은 큰 경기에 강한 김한별을 앞세워 삼성생명을 제압했다. 그리고 챔프전을 앞두고 박정은 감독에게 3년 재계약을 안기며 사기 진작을 확실하게 해줬다. 삼성이 주전 백코트의 결장을 안고 나선 플레이오프긴 하지만 김한별과 진안, 이소희 등 주전 구간의 경기력은 확실했다. 언더독 입장이지만 경쟁력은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우리은행의 승리를 본다. 6라운드에서 시즌 첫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 시즌 내내 상대 전에서 강점을 보였다. 특히 김정은과 최이샘 등 빅 맨 외에도 김단비와 박지현 등 1대1로 김한별 마크가 가능한 선수들이 있기에 더블팀을 들어갈 필요가 없다. 안혜지와 이소희 등 undersize 선수들을 경기 내내 공략할 박혜진과 박지현의 득점도 나올 우리은행이 첫 경기를 승리할 것이다. 썸이 우리은행 수비에 고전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우리은행, 승, 핸디캡, 우리은행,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V리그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V리그 총 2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0승 25패의 삼성화재 대 26승 9패의 대한항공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삼성화재는 이번 시즌에도 정규리그 최하위가 확정됐다. 1순위 외인 아포지신 이크바이리를 뽑으며 의욕적으로 나선 시즌이었기에 아쉬운 결과다. 그래도 팀에 다시 돌아온 김정호가 아웃사이드 히터 한자리를 책임지며 가능성을 보인 점은 다음 시즌을 기대하게 만든다. 이 경기에는 박성진과 영희준, 고준용 등 기회가 적었던 선수들 위주로 나설 것으로 보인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대한항공은 정규 시즌 우승 확정 후에도 대단한 경기력을 보였다. 3위를 확정하고 준플레이오프로 간 우리카드 상대로 링컨과 한선수 등을 쉬게 하며 어린 선수 위주로 경기에 나섰음에도 승리했다. 정한용과 이준, 진지위 등 기회가 적었던 선수들이 역할을 확실하게 해줬고 김민재가 블로킹과 속공 등으로 득점을 만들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대한항공의 승리를 본다. 삼성은 이크바이리가 출전하겠지만 풀세트를 뛰며 나서진 않을 것이다. 링컨이 휴식한다 해도 임동혁이 전위와 후위를 가리지 않고 팀 공격을 이끌 수 있고 유광우의 안정적인 볼배급이 있을 대한항공이 경기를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 삼성도 홈에서 쉽사리 물러서지 않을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대한항공, 승, 핸디캡, 삼성화재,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26승 9패의 흥국생명 대 24승 11패의 현대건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흥국생명은 기업은행 원정에서 승리하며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했다. 김연경의 가세로 강팀 반열에 들어갔지만 시즌 중 감독 경질 사태가 터지며 분위기가 가라앉았었는데 김대경 대행이 잘 버텼고 아본단자가 시즌 마무리를 잘하고 있다. 이미 우승이 확정됐기에 큰 의미가 없는 경기긴 하지만 정규 시즌 마지막 홈경기고 챔프전에서 만날 상대로 유력한 형권을 만나 크게 힘을 빼진 않을 것으로 보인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현대건설은 2위가 확정되어 다음 주 도로공사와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있다. 내심 준플레이오프가 성사되길 바랬지만 도로공사가 GS를 완파하며 준플레이오프가 무산되었기에 플레이오프에 집중해야 하는 상황이다. 때문에 양효진과 김다인, 황민경 등 시즌 내내 많은 출전 시간 속에 피로도가 쌓인 주축 선수들을 쉬게 할 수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흥국생명의 승리를 본다. 미리 보는 챔프전일 수 있지만 두 팀 모두 크게 힘을 쓸 이유는 없다. 그 중에서도 도로공사와 플레이오프를 앞둔 현대건설이 원정에서 더 힘을 빼고 나설 것이다. 홈에서 챔프전 출정식에 나서는 것과 같은 흥국생명이 승리하고 챔프전을 기다릴 것이다. 흥국생명의 완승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흥국생명, 승, 핸디캡, 흥국생명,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